먼저 다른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명상을 하는 동안
그래서 그러는데 육만 원 해주시면 안 돼요? 막 계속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 그럼 택포 육만 오천 원에 해드릴게요.
음.
더 이상은 안 돼요. 이렇게 하니까 네.
예전에 신발 샀어요? 어디 샀냐?
어제 왔더라고. 그래서 양파, 사과 몇 개?
사과가 양파 한 개니까 한 다섯 개 하면 될 것 같아.
다섯 개?
네 개, 네 개만 하자.
네 개?
어,
원래 양파 반 개에 사과 하나야?
반 개.
반 개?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사과도 껍질 까야 되잖아.
상관없지 않아, 이거 그냥? 껍질 다 가면 돼. 상관없잖아, 씻고. 껍질째 먹잖아, 사과.
그런가? 그런가?
응.
근데 뭔가 좀 사과 껍질 들어가면 그 식감이 그 맛 좀 살짝 질긴 식감이 드는 거 아니야?
왜?
사과 껍질가 말라져 있다.
약간?
응. 말라서 좀 쭈글쭈글한 느낌?
음, 갈면 돼. 어차피 가니까.
뭐 갈면 다 갈면 되는 거예요?
갈면 돼요, 인씨.
그럼 저는 이거 썰도록 할게요. 어떻게 그냥, 채, 그냥 대충 채 썰면 되죠.
오케이.
어차피 갈 거니까.
어차피 갈 거니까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우리는.
그러면은 사과를 먼저 좀 깎을게요.
오케이.
장금이처럼 제가 사과 또 예쁘게 깎아볼게요.
알겠습니다.
그 비율은 알고 계시죠?
아, 무슨 비율이야?
소스 이거 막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러니까 정확한 비율이 나와 있는 건 아니고 넣으면서 만들던데? 근데 그 리뷰 하신 분들 보면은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 맛일 것 같다.
응.
다들 그렇게 만들더라고.
아니 근데 좀 뭐 몇 스푼 몇 스푼 넣고 이런 것도 안 써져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정확한 건 아니야.
근데?
그냥 본인들이 넣던데?
그래?
아, 일단은 사과 이거부터 먼저 해보자. 내가 다시 봐볼게 그러면.
팔 아파.
팔 아프다고?
응. 이게 사각 가는 게 되게 뭐라 해야지? 전완근?
아.
맞나? 아무튼 어디 힘이 지금 엄청 들어가는데?
전완근 좀 커질 필요가 있어.
전완근이 아닌가? 하고 있는 거 맞아?
응.
아니 고구마 봐봐. 너, 나? 고구마 짱 크다?
응?
고구마?
고구마 어딨어?
여기 내 엉덩이 쪽에 있지?
엉덩이 쪽에?
고구마 짱 크다.
어, 크네.
싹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쓰면 채 썰어지는 거 알지?
아씨. 어. 야.
알아 몰라?
오호, 씨.
잘하지?
야, 조심해.
<laughs> 어? 알아 몰라? 잘하지 나?
어허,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나 잘하지?
어, 잘하는데?
그치? 어, 양파 냄새 너무 좋네요.
아니, 웃겨, 웃기잖아.
웃겨? 뭐가 웃겨. 하나도 안 웃기구만. 오늘은 스테이크 요리상. 이거 한 번 더. 음, 되겠지?
응. 가면 돼. 오케이.
이게 살짝 남자를 위한 요리 같은데? 다 그냥 갈면 돼. 그냥 갈면 돼.
연씨 지금 위에 상의는 내복이에요?
아, 내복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미안해, 미안해.
내복 아니야.
아, 그래, 아, 미안해. 진짜네?
그냥 예쁜 티잖아. 검정 예쁜 티.
아, sorry, sorry, sorry.
어우, 어우, 양파 냄새. 어우, 매워, 매워, 매워.
아, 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아, 냄새 세다.
와우, 눈 매워. 와우.
아, 야, 물 좀 넣어봐, 물 좀 넣어봐.
물 넣어도 괜찮아? 아우. 아우.
아, 치킨 스톡이 들어가네.
저 이거 안 봤어요? 그러면 뭐부터 넣어야 되지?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아니, 어떻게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아예 안 나왔냐고.
이분들이 여기서 보면.
딴 사람들 뭐 다 caramelizing 한 다음에 이렇게 막 하던데. 지금 맵잖아 엄청. 아, 아 지금 눈물 너무 나는데요? 눈을 못 뜨겠대요. 아니, 다른 사람들 caramelizing 해가지고 하더만. 해가지고 갈아도 되잖아요. 어. 어, 눈물 너무 나. 매워. 아! 크게 한 스푼 넣어봅니다.
네.
그 다음에 간장.
음.
간장도 한 스푼
네.
넣고요. 굴소스 넣으면 좀 돼요. 굴소스는 반 스푼만 일단 넣어볼게요.
네.
그래?
진짜 웃기네.
색깔은 그럴듯한데 벌써. 어우, 뭐야? 이거 맞아? 맛 한번 봐볼까?
봐봐.
어떤지? 난 이렇게 먹는 거 아니지? 아!
어씨, 뭐야, 뜨겁다. 어때? 아직이야?
생 양파 맛이 너무 많이 나고요. 간장 좀 더 넣어야 돼.
그래, 간장 좀 더 넣자. 한 스푼 넣어. 아, 그래, 그래. 됐어.
우선 간장 두 스푼 들어갔어요.
네네.
근데 냄새도 애매해. 물을 좀 넣고 더 왈왈왈왈 해야 될 것 같아.
음.
아, 뭔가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근데 발사믹 좀 넣어볼까? 좀, 좀. 아, 사온 거 아깝잖아, 너.
그치?
어.
발사믹 한 스푼 더 넣어볼까?
어, 어.
난 발사믹 좋아해.
넣어봐. 어때?
먹어봐. 간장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간장이나 굴소스. 짠맛이 아예 없어, 지금. 그냥 시큼하고 양파 맛이 나.
간장 넣어. 간장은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어, 약간, 약간, 약, 살짝 넣어도 될 것 같아.
야, 굴소스? 감칠맛이 좀 떨어지지?
응,
저 아까 반, 반 정도 넣었었으니까 또 반을 넣어볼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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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한 스푼 정도 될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어차피 이게 밥이랑 같이 먹었을 때 조화가 괜찮다 그랬잖아. 어느 좀, 좀 짜도 될 거란 말이지?
응. 완전 색깔 진해져 가고 있죠? 근데 이렇게 진한 거 같아, 색이.
그래, 진해야 된다니까.
여러분, 저희는 추성훈 스테이크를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 아, 만들어 먹을 거고요. 지금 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caramelizing을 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그쵸? 이 레시피가 되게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 하실 거면 caramelizing 먼저 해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으로 하세요. 저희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다 색 갈아갖고 이렇게 다 넣었거든요. 자, 맛보는 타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응! 야, 너무 그럴싸한 맛인데? 그냥 이거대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됐다.
됐지?
응.
그치? 뭔 맛인지 알겠지? 어. 근데 그 사람들이 마늘 맛이 난다 그랬잖아. 마늘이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양파 매운맛인가 보다.
그런가 봐.
응, 응, 응.
그치?
Caramelizing 안 한 거네. 안 한 게 맞네.
그런가?
어, 했어봐. 이런 매운맛 나겠어?
그런가?
내 말이 맞다니까.
아니 진짜 무슨 마늘 엄청 넣은 것 같은 맛이 나긴 한다 지금.
그래, 그냥 그대로 갈아버리면 돼, 무조건.
그래?
그래.
그런가 봐요? 여러분?
오호!
오.
오!
오!
대박.
오, 쉣.
아. 붓는다, 그냥?
아, 잠깐만! 너무 내가 여기서 들고 있어. 너무 반대에서 부어야지. <laughs> 팔밖에 안 보여요, 아저씨.
알겠어, 이렇게 한다.
잠깐만 있어봐. 여기서 이렇게 찍고, 여기서 이렇게 찍고.
어떻게 찍는 거야, 도대체? 붓는다, 그냥.
어, 응.
많이 붓진 않을게.
응. 다 식어가지고 치게 안 되잖아.
됐어, 됐어. 야, 됐다, 예은아. 먹어보자. 맛있을 것 같아, 무조건. 하고.
이거 수동 부을 때 치게 돼야 되는데. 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짜잔. 엄청 맛있겠다. 오늘은 과연 오버쿡일지 아닐지. 공중이 잘 구웠을지 안 구웠을지.
어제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다시 대잡.
먹는 것만 다시 지금.
근데 뭔가 맛은 또 어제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됐을 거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야, 이 맛이다. 야, 우와,
음, 음, 약간,
이 맛이야. 이거 진짜 뭔가 마늘 맛 나는 것 같으면서도 이게 좀, 좀 짜잖아, 좀 살짝.
음, 음, 음,
아, 진짜 이 맛이랑 똑같을 듯.
음, 음, 먹어봐.
야, 우와, 너무 잘했다. 어저께보다 훨씬 맛있어. 소스가 간이 완전 이게 딱이다.
음,
어제 거는 슴슴하니 괜찮았고 오늘은 정말 그냥 맛있게 딱 잘 맞아.
음. 어제 어떻게 들어갔지, 소스가?
발사믹 두 스푼,
음, 음,
간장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설탕 반 스푼.
음, 음. 그렇게 하고 반 썼잖아.
음. 음.
남은 반에 간장이랑 발사믹 약간 삼분의 이 정도.
음. 그냥 넣었어?
한 스푼 좀 안 되는.
아, 한 스푼 좀 안 되게 넣었어?
어, 어.
음, 근데도 맛이 확 많이.
살짝 안 되게.
음, 음. 소스 간이 너무 잘 맞추셨어요, 주영씨.
음. 근데 현미밥이 좀 아쉽긴 하다.
현미밥이 너무 괜찮아요, 주영씨.
음.
진짜 이 맛 날 것 같아.
가보진 않았지만, 그치?
음. 간장만 넣는 것보다 발사믹 같이 넣는 게 확실히 맛이 맛이 음.
괜찮아?
이거 조금만 먹을래? 나 배불러. 이 맛일 것 같아.
그래, 이걸 것 같아.
응.
이게 더 맛있었어.
맞아.
우유 때문에.
음.